반갑습니다. 새로운 날 새로운 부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. 매일매일 즐거운 날 되세요.
진일심춘 불견춘, 망해 편답 롱두운, 귀래 우가 매화하, 춘제지두 20분. 진종일 봄을 찾아다녔건만 봄은 보지 못하고 짚신이 다 닳도록 언덕의 구름만 밟고 다녔네. 집에 돌아와 우연히 매화나무 밑을 지나는데 아플사 봄은 매화가지에 이미 무르익었구나.
온종일 봄을 찾아 다녔건만 봄은 보지 못하고 짚신이 다 닳도록 언덕에 구름만 밟고 다녔네. 집에 돌아와 우연히 매화나무 밑을 지나는데 아뿔싸 봄은 매화가지에 이미 무르익었구나. 오늘도 항상 부처님의 가호지력 속에서 즐거운 하루 되시길. 법운사 법진합장.